안녕하세요. 소담한 작업실입니다. 이제 연말 컨텐츠로 한 해를 정리하는 영상들을 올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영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올해 잘 쓴 아이템을 정리했어요. 참고로 저는 올해 다양한 제품을 쓰기보다는 저한테 무난하게 잘 맞는 제품을 쭉 썼던 것 같아요. 그 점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올해 데일리 리포트로만 여섯 권을 썼더라고요. 무인양품 평평하게 펴지는 노트, 엘라고 에이 파이브 레드 노트, 와나 빈티지 노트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노트를 썼어요. 제가 작년 이맘때에 간격 육 밀리미터인 노트를 엄청 찾아다녔는데 마침 이 노트들이 같은 브랜드인 것처럼 같은 사이즈인 걸 발견해서 아주 만족하면서 쓴 제품들이에요. 종이는 무인양품이 좀 더 아주 미세하게 뻣뻣한 것 같긴 한데 쓸 때는 그닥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하고 다 비슷하게 느껴졌어요. 무인양품 평평하게 펴지는 노트는 이 중에서 두께가 두꺼운 편이에요. 세로선이 희미하게 있어서 원래 불렛저널 컬렉션 모음으로 쓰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찢어놓고 방치했었는데 이러다 계속 안 쓰고 있을 것 같아서 올해 오월, 유월, 칠월 이렇게 삼 개월 동안 사용했어요. 엘라고 에이 파이브 노트는 빨간색 커버가 눈에 잘 띄는 제품인데요. 들고 다녀도 표지가 잘 안 구겨지더라고요. 이것도 아주 무난하게 올해 시작과 끝을 함께 해준 노트랍니다. 그리고 와나 에이 파이브 빈티지 노트는 제가 네이버로 검색해서 발견한 노트인데 크기는 에이 파이브랑 에이 식스로 나눠서 써봤어요. 에이 식스는 에이 파이브의 반쪽 크기로 한 페이지 쓰던 걸 두 페이지로 쓰니까 변화를 줄 수 있어서 나름 소소한 재미를 더해 볼 수 있었어요. 여러분은 이 두 크기 중에 뭐가 더 괜찮아 보이나요? 처음에는 너무 작은 거 아닌가 싶었는데 쓰다 보니까 손바닥 크기로 들고 다니기도 괜찮고 두 페이지를 채우더라도 크기가 작으니까 부담이 좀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에이 식스 사이즈로 데일리 리포트를 써볼까 지금 고민 중이랍니다. 아마 올해 제일 많이 들은 질문이 아닐까 싶어요. 댓글로 정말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요. 이 제품은 칠삼이일 디자인 제품으로 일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쭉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원래는 날짜 마스킹 테이프 제품을 찾다가 발견한 스티커인데 총 네 가지 디자인이고 저는 심플한 게 좋아서 이걸 사용했어요. 이천이십사 년 버전도 그대로 나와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올해는 생각해보니까 펜을 좀 다양하게 쓰지 않은 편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저한테 딱 맞는 펜을 발견했거든요. 주변 사람들에게도 정말 많이 추천했던 제품, 동아 미피 유성볼펜 영 점 오입니다. 제가 샀을 때는 한 자루에 오백 원이었는데 쓰기 정말 부담없는 가격이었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 펜을 썼을 때의 글씨가 가장 또박또박 마음에 들게 써지더라고요. 그래서 한두 번 써보다가 아예 이걸로 정착하려고 쟁여둔 제품이랍니다. 그리고 한 자루도 꽤 오래 써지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이 펜이 마음에 들어서 다른 색으로도 한번 사봤는데 파란색이랑 빨간색 빼고는 제 개인적으로는 색이 잘 눈에 안 들어온다고 생각해서 즐겨 쓰진 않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컬러펜은 이 미피펜을 쓰기도 했지만 주로 동아 큐노크 영 점 사 제품을 썼어요. 데일리 리포트에서 컬러펜은 피드백을 쓰거나 혹은 주요 핵심 내용을 적을 때가 많았는데 이 펜처럼 적당히 굵게 나오는 펜이 좋았던 것 같아요. 올해는 데일리 리포트에 그림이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색연필로 다양한 색을 표현을 했었는데 제가 사용한 색연필 제품은 프리즈마입니다. 올해 데일리 리포트를 좀 더 풍성하게 꾸미는데 색연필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형광펜은 원래 샤피의 따뜻하고 진한 색감을 좋아했는데 뒷비침으로 기록할 때 너무 지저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파스텔 컬러인 스타빌로 스윙클 형광펜으로 갈아탔어요. 테스트해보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컬러 두 가지인데 뭔가 촉촉하고 따뜻한 컬러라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책에서 보고 좋았던 문구를 쓸 때 이 형광펜을 쓰면 데일리 리포트가 그 어느 때보다도 돋보였던 것 같아요.
스타빌로 제품이랑 비슷한데 저렴한 제품으로는 다이소 형광펜이 있더라고요. 다섯 가지 컬러로 이것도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그래서 타임블럭 페이지 사용할 때랑 이곳저곳 다 무난하게 사용했어요. 그래서 스타빌로랑 다이소 같이 쓰다가 아무래도 제 개인적으로는 스타빌로가 생긴 게 좀 더 예쁘고 좀 더 촉촉하게 선이 잘 그어지는 느낌이라 추가로 다른 컬러들도 사서 써보려고 해요. 오늘 이렇게 제가 이천이십삼 년 동안 잘 쓴 제품들을 모아봤는데요. 막상 특별한 건 없지만 이 제품들 덕분에 올해 즐겁게 기록 생활을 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의 올해 최애 제품은 무엇인가요? 추천해주시면 저도 내년에 따라 써보고 제 취향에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또 영상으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소담한 영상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